안녕하세요. 저희 중년건강협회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요즘 너도나도 건강에 다들 관심이 많으신데요. 저희도 점점 고령화 사회가 되어가는 만큼 건강에 대한 염려를 많이 하시고 운동이나 식습관에 관심이 점점 많아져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의사가 절대 자주 먹지 말라고 권하는 식품 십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자주 먹는 식품들이 실제로는 몸에 안 좋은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건강하게 장수하려면 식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실제로 장수하는 어르신들을 보면 식사 습관이 건강한 경우가 매우 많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일본 장수마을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연구 결과 식습관의 영향이 굉장히 컸다는 논문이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식품이 의사가 극구 말리는 몸에 해로운 음식일지 알아볼까요? 그 첫 번째는 바로 고나트륨 식품입니다. 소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식품을 얘기하죠. 특히나 통조림 식품에는 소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짜다고 나트륨이 많이 들어가 있다기보단 저희가 모르는 사이에도 나트륨이 고함량인 경우는 상당히 많습니다. 마트에서 식품을 사실 때 영양 정보를 꼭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대한민국 밥상에 김치가 빠질 수 없죠. 김치가 물론 상당히 건강한 음식인 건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김치에도 상당량의 소금은 빠질 수가 없으니 한 끼에 너무 많은 양의 김치를 드시는 것은 삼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튀긴 음식. 여기에는 프라이드 치킨, 프렌치 프라이 및 건강에 해로운 지방과 칼로리가 높은 기타 음식이 포함됩니다. 또한 부침개와 호떡과 같은 기름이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식품은 많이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기름에 튀긴 음식은 당연지사 칼로리가 매우 높죠. 또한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상당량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튀긴 음식은 나이가 들수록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한두 번씩 먹는 건 어쩔 수 없다지만 주식처럼 자주 드시는 건 절대 권장하지 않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 논문에 따르면 튀긴 음식을 자주 먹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암 발생률이 두 배 이상 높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니 튀긴 음식을 너무 자주 드시진 마세요. 의사들이 절대 말리는 세 번째 음식은 바로 가공육. 가공육에는 베이컨이나 핫도그, 떡갈비와 같은 음식이 포함됩니다. 기본적으로 가공육은 오랜 기간 보존하기 위해 상당히 많은 나트륨이 들어갑니다. 가공육은 특별한 경우 아니면 자주 드시는 걸 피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의사들이 절대 말리는 네 번째 음식은 바로 음료수나 주스 음료입니다. 여기에는 탄산음료, 에너지 음료 및 기타 첨가당 함량이 높은 음료가 포함됩니다. 이러한 음료들에는 체중 증가 및 기타 건강 문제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과일 주스도 포함됩니다. 간혹 가다 보면 과일 주스를 몸에 좋은 식품이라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과일 주스를 포함한 모든 음료에는 액상과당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고 이 액상과당은 비만세포를 증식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액상과당은 사실상 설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설탕이 다량 함유된 식품은 당연히 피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의사들이 절대 말리는 음식.
다섯 번째는 과한 음주입니다. 모두들 아시겠지만 알코올은 어떤 상황에서도 좋은 식품이 될 수 없습니다. 가끔씩 섭취하시는 것은 나쁘진 않겠지만 너무 자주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알코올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간질환, 고혈압 및 일부 암을 비롯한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뇨와 뇌졸중의 위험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니 과한 음주는 꼭 삼가주세요. 의사들이 절대 말리는 음식 여섯 번째는 바로 마가린입니다. 우리 주부님들은 음식의 감칠맛을 위해서 마가린을 자주 사용하실 가능성이 높은데요. 하지만 마가린에는 매우 높은 트랜스 지방이 포함되어 있고 건강에 나쁜 첨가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를 대체하기 위해선 올리브오일이나 아보카도 같은 식품을 대체로 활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의사들이 절대 말리는 음식 일곱 번째는 바로 아침 대용으로 자주 먹는 시리얼. 많은 아침 시리얼들이 건강에 좋은 것으로 마케팅되지만 그것들은 종종 첨가된 설탕과 다른 건강에 해로운 성분들로 가득 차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꼭 시리얼을 구매하실 땐 영양성분표를 참고해 주세요. 의사들이 절대 말리는 음식 여덟 번째는 바로 흰쌀밥입니다. 흰쌀밥이 몸에 좋은 거 아니었어? 맞습니다. 흰쌀밥은 몸에 좋습니다. 하지만 당뇨와 같이 혈당이 높거나 고혈압이 있으신 중년이 넘으신 분들은 흰쌀밥은 그리 좋은 추천 식품이 되질 못합니다. 높은 포도당과 빠른 흡수로 인하여 당을 순간적으로 높일 확률이 더욱 높습니다. 흰쌀밥보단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의사들이 절대 말리는 음식 아홉 번째는 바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은 설탕, 건강에 좋지 않은 지방, 칼로리가 높고 자주 섭취하면 체중 증가와 다른 건강 문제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어린아이에게도 좋지 않으니 우리 귀여운 손자, 손녀들에겐 아이스크림을 사주시지 않는 것이 좋겠죠. 의사들이 절대 말리는 음식 마지막 열 번째는 바로 가공치즈입니다. 가공치즈는 종종 나트륨과 건강에 좋지 않은 지방을 많이 함유하고 있으며 첨가물과 방부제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치즈는 물론 몸에 좋지만 가공된 치즈에도 나쁜 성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 너무 자주 드시진 마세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저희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설정과 알림 설정까지 꾹꾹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훨씬 알찬 고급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중년건강협회는 중년노년분들의 운동뿐만 아니라 영양과 정신건강까지 책임지는 중년건강협회입니다. 감사합니다.